우리는 노예가 되지 않는다. 세상의 주인이 될 것이다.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너입니다. 드디어 와우 스토리 정리 드레노어의 전쟁군주가 시작되었습니다. 드레노어의 전쟁군주를 준비하면서 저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이 드레노어의 전쟁군주가 과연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의 이야기, 더 나아가 워크래프트 세계관에서 도대체 무슨 의미를 지니고 있는가 하는 것이 주된 물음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드레노어의 전쟁군주는 그냥 외전이고 굴단 풀어주는 부분까지만 중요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드레노어의 스토리와 설정을 다루지 않을 거라면 한편으로 요약하고 넘어가도 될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러기엔 드레노어의 설정이 흥미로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아울러 앞으로 제가 진행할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스토리 정리 요약판을 위해서라도 드레노어의 스토리는 정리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 하는 김에 최대한 자세히 설정을 다뤄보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소 부족한 부분이 많겠지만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토리를 본격적으로 정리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알아야 할 기본적인 설정들이 있습니다. 바로 MU 드레노어와 AU 드레노어를 이해하는 것과 굴단이죠. 그렇습니다. 제가 생방을 하는데요. 생방을 하다 보면 정말 자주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굴단 저거 뭐냐는 겁니다. 1, 2단이 분명히 굴단의 해골 들고 있는 걸 봤는데 지금 나오는 굴단은 뭐냐는 거죠. 1, 2단이 왜 굴단을 또 해골로 만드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이런 질문이 많습니다. 질문이 이상하다고요? 그만큼 스토리텔링이 부족했던 것은 아닐까요? 이런 설정과 이야기들을 조금 알기 쉽게 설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키를 쥐고 있는 것이 바로 드레노어의 전쟁군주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시리즈에서는 확실히 전후관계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드레노어의 전쟁군주가 평행우주론에 그 기반을 두고 있다고 오인하고 있습니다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평행우주란 마치 거울을 맞댄 것처럼 같은 모양의 우주가 무한히 존재하는 것을 의미한다면 다중우주론은 비슷한 우주가 여러 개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려운 내용이라 굳이 말하고 싶진 않지만 양자적 평행 우주론에 의하면 우주란 가능성에 의해 분화되는 것입니다. 즉 있을 수 있는 가능성에 따라 A1, A2, A3로 무수히 분화되는 우주입니다. 반면 누벼 이은 다중우주에서는 같거나 비슷한 모양이 서로 다른 우주가 있는 것이죠. 말하자면 슈뢰딩거의 고양이에서 살아있는 고양이와 죽어있는 고양이가 동시에 존재하는 가능성이 그냥 결론만 말하겠습니다. 워크래프트의 세계에는 다른 여러 다중 우주가 있다. 하지만 아제로스는 단 하나뿐이다. 아제로스는 물론이고 불타는 군단 역시 시공을 초월해 유일하게 존재한다. 그리고 MU 드레노어와 AU 드레노어는 비슷하지만 조금은 다른 세계이다. 여기에서 MU는 main universe, AU는 얼터너티브 유니버스를 의미합니다. MU 드레노어는 우리가 알고 있는 아웃랜드를 의미합니다. 아제로스의 입장에서는 외계 행성이었죠. 드레나이들이 도망쳐간 보금자리이기도 합니다. 드레나이와 오크들은 서로를 의식하면서도 잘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킬제덴이 드레노어를 알게 되고 만노로스의 피로 오크들을 타락시켜 드레나이들을 학살하고 드레노어와 정령들의 연결을 끊고 지옥 마법을 남발해서 드레노어를 황량한 아웃랜드로 만들어버렸죠. 그리고 살게라스가 심어놓은 씨앗을 발현시켜 아제로스에서 활동하던 티리스팔의 수호자 메디브, 킬제덴의 충실한 수하인 어둠의 의회의 우두머리 굴단의 협력으로 인해 어둠의 문이 열리고 오크의 침략이 시작되니 이것이 워크래프트의 시작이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MU 드레노어의 오크들이 아제로스를 침공하고 나서 스톰윈드와 호드의 대결이 바로 워크래프트 1의 이야기입니다. 갑작스레 나타난 녹색 생명체들에게 당황하고 고전하던 스톰윈드는 메디브의 수습생 카드가의 밀고로 이 오크 침략의 협력자이자 배신자가 티리스팔의 수호자 메디브라는 사실을 알아내고 그를 처단합니다. 안두인 로서와 카드가가 메디브를 죽였을 때 메디브와 정신이 연결되어 있던 굴단은 기절해버리죠. 여기에서 잠깐 MU 오그림 두메머의 이야기를 하도록 합시다. 오그림 두메머는 블랙핸드의 부관이자 듀로탄의 친구인 오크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망치 두메머의 전 주인이기도 합니다. 오그림 두메머는 다른 오크들과는 달랐습니다. 오그림 두메머는 자신의 친구 듀로탄을 죽인 것이 굴단이라는 것을, 굴단과 어둠의 의회가 블랙핸드를 꼭두각시로 내세우며 비열한 계략을 세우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굴단이 기절해버린 그때 오그림 둠해머는 블랙핸드를 공격하여 그의 목을 베고 스스로 대족장의 지위에 올라 어둠의 의회를 박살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굴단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원래 오그림 둠해머는 굴단을 즉시 처치할 생각이었지만 굴단의 간절한 호소가 먹혀 죽이지는 않게 됩니다. 간절한 호소란 인간 마법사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준 것이죠. 인간들은 약하지만 그들의 마법은 어떡할 것이냐. 위험한 마법을 사용하는 마법사들이 나타나기라도 한다면 내가 없이 그들을 상대할 수 있겠느냐. 나는 아직 이용 가치가 있다. 상대편의 위험하고 새로운 마법사들의 마법에 대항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다. 라는 것이었죠. 굴단의 말은 사실에 가까웠죠. 적어도 오그림 둠해머는 그 말을 무시할 수가 없었어요. 굴단에 비견할 만한 오크는 굴단의 스승인 넬줄 정도인데 넬줄은 아직 MU 드레노어에 있었죠. 섣불리 굴단을 죽였다가 메디브 같은 위험한 마법사가 나타나기라도 하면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굴단을 살려두었고 결국 굴단은 풀려나서 호드를 위해 흑마법을 사용하죠. 즉 이 시기의 굴단은 워크래프트 1 전반부의 절대 권력까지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호드 내에서 입지를 지니고 활동하게 됩니다. 이게 워크래프트 2의 중반부까지 이어집니다. 이 시기의 굴단은 테론 고어핀들을 죽음의 기사로 만드는 등의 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굴단의 입장에서는 이게 견디기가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오그림 둠해머는 무척 교활하고 치밀한 오크거든요. 오그림 둠해머는 굴단에게 결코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철저히 이용만 하는 데다가 무척 치밀하게 그를 감시했습니다. 굴단으로서는 너무나 괴로운 일이죠. 무시무시한 대족장이 언제든 자신을 죽일 수 있는 권력과 실력을 지닌 사람이 작정하고 자기를 감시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굴단으로서는 버틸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오그림 둠해머는 굴단을 멸시했고 틈만 나면 모욕을 주고 괴롭혔습니다. 굴단이 참다 참다 폭발한 적도 있었는데 오히려 오그림 둠해머에게 살벌한 협박을 당하고 두려움에 떨었던 일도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굴단은 배신을 생각한 것입니다. 오그림은 결코 자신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고 목적을 달성하면 제일 먼저 자신을 제거할 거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죠. 호드가 승리하면 굴단은 죽습니다. 호드가 패배해도 굴단은 죽습니다. 결과가 좋든 나쁘든 오그림 둠해머는 굴단을 죽였을 것입니다. 굴단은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았고요. 그리고 굴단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굴단의 꿈이라. 여기에서 잠시 굴단을 더 깊게 이해해 보기로 하죠. 비록 AU 굴단의 이야기이고 설정 충돌이 걱정되긴 하지만 이 영상의 내용을 참조해 보시죠. 네, 굴단의 과거를 다룬 영상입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사실, 우리가 알아두어야 하는 사실은 굴단이 원래부터 장애를 가진 오크였고 그 장애로 인해서 차별과 따돌림을 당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장애와 안타까운 과거가 있다고 해서 굴단이 불쌍한 녀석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이 친구는 그저 비뚤어진 인간일 뿐이죠. 드레노어의 정령들이 거부할 정도로 악하고 비뚤어진 심성을 지니고 있었죠. 결국 자기를 받아준 마을을 전부 불태워버리기에 이릅니다. 이러한 굴단의 행동과 사고방식과 심성, 굴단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인가? 무엇이 굴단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인가? 우리는 굴단을 이해해야 합니다. 굴단을 이해하면 워크래프트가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굴단에게 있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바로 힘입니다. 굴단에게 있어서 힘이란 절대적인 것입니다. 굴단 출시 이전에 나온 오디오북 살게라스의 무덤 4부작에 따르면 굴단은 힘만이 절대적이고 오직 힘만이 멸시당하거나 무시당하지 않는다고 독백합니다. 그렇습니다. 비뚤어진 굴단에게 자신이 가진 장애나 자신이 당한 따돌림은 약해서 힘이 없어서 벌어진 일이고, 힘을 가진다면 세상 그 무엇보다도 높은 곳에 있을 수 있다. 힘을 가진 자가 없는 자를 짓밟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다. 오직 힘만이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 이것이 굴단이 지닌 사고방식이고 행동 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굴단은 힘을 추구합니다. 힘을 가지면 다른 누구에게도 무시당하지 않아도 됩니다. 힘을 지니면 모든 것이 정당화됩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무엇에게도 안전해지죠. 자, 다시 워크래프트 2의 시점으로 돌아옵시다. MU 굴단은 배신을 준비했습니다. 굴단에게는 목적이, 꿈이 있었습니다. 굴단의 꿈은 아까도 말했듯이 힘 그 자체입니다. 그렇다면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한 수단은 무엇인가? 바로 살게라스의 무덤이죠. 살게라스의 무덤이란 무엇인가? 이왕 스토리 정리를 하는 김에 제대로 파고들어 봅시다. 일단 다시 시간을 돌려 과거로 돌아갑니다. 바로 에이그윈의 시대죠. 어둠의 문이 열리기 823년 전입니다. 에이그윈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을 메디브의 어머니이자 가장 강력했다고 거론되는 티리스팔의 수호자입니다. 100년에 걸친 수호자의 의무가 끝나갈 무렵 에이그윈은 노스랜드에서 어둠의 기운이 풍기는 것을 감지하고 고룡쉼터 사원으로 갑니다. 에이그윈은 알렉스트라자를 비롯한 용군단에게 협력할 것을 요구했고 알렉스트라자와 용군단은 그러겠다고 하죠.
에이그윈과 용군단은 갈라크론드의 유해가 있는 곳에 덫을 놓고 매복합니다. 그리고 그때 무시무시한 거대 악마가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살게라스 본인이었죠. 살게라스는 100년에 걸쳐 악마들을 사냥한 에이그윈을 끝장낼 작정으로 엄청난 힘으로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에이그윈은 즉시 반격했고요. 하늘을 가르고 땅을 불태우는 결투가 시작됩니다. 그 둘의 싸움이 격렬하고 막강한 힘을 다룬 나머지 용군단은 전혀 도움이 될 수 없었습니다. 강력하다는 용군단도 접근조차 하지 못할 정도로 싸움은 대단했습니다. 그리고 끝내 전투의 끝에 서 있는 것은 녹초가 된 에이그윈이었습니다. 그녀는 마지막까지 무자비한 주문을 난사해서 살게라스를 쓰러뜨렸죠. 승리한 에이그윈은 살게라스의 시체를, 조각난 시체를 어떻게든 처리해야만 했습니다. 이토록 강력한 존재의 시체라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런 에이그윈이 떠올린 것이 바로 수라마르였죠. 과거 수라마르의 명가 마법사들과 대마법학자 엘리산드가 군단의 차원문을 막고 지옥 마법을 무력화하는 봉인을 사용한 것을 에이그윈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에이그윈은 부서지고 가라앉은 수라마르의 폐허, 과거에 엘룬의 사원에 살게라스의 유해를 파묻었습니다. 가라앉은 엘룬의 사원은 그때부터 살게라스의 무덤이라 불리게 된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죽은 살게라스는 살게라스의 아주 작은 화신에 불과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에이그윈의 몸에 악의 씨앗을 심었고 그것에 영향을 받아 태어난 것이 메디브였죠. 그렇습니다. 살게라스의 무덤이란 결국 살게라스의 유해가 있는 곳. 이제 다시 워크래프트2의 시점으로 돌아옵시다. 배신을 계획한 굴단, 그리고 굴단은 무덤의 존재에 대해 그의 주인 킬제덴에게 들어 알고 있었습니다. 살게라스의 무덤에는 엄청난 힘이 있다고. 굴단은 그 힘을 얻어 불멸의 존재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굴단의 유일한 목적이었죠. 굴단은 결국 오그림 두메모를 배신합니다. 그것도 아주 기가 막힌 타이밍에 말이죠. 굴단이 배신한 타이밍, 그러니까 굴단이 폭풍 약탈자 부족, 자신을 따르는 어둠의 의회 흑마법사들, 초갈과 황혼의 망치 부족을 데리고 탈영을 해버리는 이 사건이 벌어지는 타이밍을 살펴봅시다. 그 기막힌 타이밍이란 바로 호드의 마지막 공격, 즉 로데론 왕성을 향한 포위 공격이 이루어지는 시점이었습니다. 2차 대전쟁 당시 호드는 순식간에 아이언 포지를 포위하고 저습지를 점령하고 로데론 남부 해안까지 장악합니다. 주력 부대가 북부로 향한 동안에 죽기를 각오하고 싸운 안두인 로사와 그의 지휘를 받는 얼라이언스 연합군이 최초의 승리를 거두고 쿨티라스의 델린 프라우드모어 제독이 이끄는 함대가 저습지를 탈환, 탄돌 교각의 전투에서 승리하여 얼라이언스는 탄돌 교각을 점령, 브론즈 비어드 드워프들은 곧장 아이언 포지까지 다시 진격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호드가 훨씬 유리했습니다. 우선 주라만의 아마니 트롤과의 연합으로 인해 쿠엘탈라스의 엘프들을 효율적으로 견제하는 한편 고블린과 용의 위상 데스윙의 협력으로 인해 알렉스트라자를 감금했죠. 여기에 뜻밖의 동맹도 생겨납니다. 그것은 바로 알터렉 왕국의 에이든 페레놀드 국왕이 얼라이언스를 배신하고 호드에게 길을 내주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알터렉 산맥을 통하는 비밀 루트가 생겨난 것이죠. 북부의 전장에서 오크의 주력 부대를 상대하는 데에도 여유가 없던 로데론 군대는 갑작스럽게 후방을 덮치는 오크 부대에 경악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오그림 두메머는 후방의 부대를 모두 알터렉의 비밀 루트로 보내 로데론 주변의 영지를 모조리 장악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데론을 포위했습니다. 인간의 얼라이언스의 마지막 희망인 로데론, 그 로데론 성을 포위 공격하려는 그때 굴단은 멋지게 오그림 두메머의 뒤통수를 때려버린 겁니다. 정말 대단한 타이밍이죠. 알터렉의 비밀 루트 덕분에 전방의 주력 부대를 운용해서 로데론 포위까지 이뤄낸, 말하자면 이제 한 발만 더 나아가면 되는 거거든요. 포위 공격만 시작하면 로데론은 얼마 버티지 못할 것이고, 로데론만 무너지면 사실상 얼라이언스 연합은 와해되는 것이고 오그림 두메머는 승리하는 거거든요. 카즈모단의 전선에서 드워프들이 잘 싸운 것도, 안두인 로서의 활약도, 스톰윈드 패잔병들의 분전도, 탄돌 교각에서 승리한 것도, 쿨티라스의 활약도 모두 로데론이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지 그들 각자는 호드에 맞서기에 너무 약했습니다. 로데론의 패배는 곧 얼라이언스 연합 전체의 패배라고 봐야 되는 거죠. 바로 그 타이밍에 굴단이 호드의 뒤통수를 딱 때린 겁니다. 굴단 본인은 물론이고 폭풍 약탈자 부족, 초가일과 황혼의 망치단, 그리고 암흑의 의회의 흑마법사들을 대거 이끌고 도망쳐버린 겁니다. 당연히 로데론 포위 공격의 위력은 떨어지고 기세도 한풀 꺾이지 않겠습니까? 왜 전쟁 중에는 공격하기 전에 깃발만 부러져도 불길한 징조니 해서 일시를 다시 잡기도 하잖아요. 하물며 마지막 공격을 앞둔 상황에서 대규모 탈영이 벌어지니 군의 혼란은 엄청났을 것이고 오그림 두메머는 정말 미칠 노릇이었을 겁니다. 거기에 또 하나의 변수가 나타나는데, 그것은 누구도 구원하러 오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오크들의 예상을 벗어난 우서경의 등장입니다. 우서경은 마침 북부의 은빛 성기사단을 이끌고 있었고 얼른 오크와 전투를 벌였죠. 그리고 뜻밖에도 우서는 알터렉의 배신 사실까지 알아내게 됩니다. 우서는 그대로 알터렉으로 진격해서 배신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었죠. 이제 알터렉 비밀 루트는 사라졌습니다.
거기다가 로데론 왕성을 수호하는 얼라이언스 최후의 수비 병력은 결사항전의 각오로 생각보다 견고한 방어전을 펼쳤습니다. 상대방의 저항은 막강한데 오크에게 상황은 자꾸만 안 좋게 돌아갔죠. 결국 오그림 두메머는 로데론 왕성 공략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우선 배신자부터 처단하겠다고 결심합니다. 배신자를 처단하고 다시 군기를 다잡고 추스르고 싸워야만 했죠. 그리하여 오그림 두메머는 랜드 블랙핸드와 마임 블랙핸드를 보내 배신자들을 처단합니다. 그러나 굴단은 자신을 따르는 병력이 괴멸당하는 순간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살게라스의 무덤으로 들어갑니다. 오그림 두메머는 무덤까지 들어간 굴단을 더는 추격하지 않았습니다. 굴단의 곁에는 소수의 호위 병력밖에 없었고 이미 배신자들과 그 병력은 모두 처단했기 때문이었죠. 살게라스의 무덤에서 굴단이 본 것, 살게라스의 무덤에서 굴단이 마주한 것. 살게라스의 무덤에는 굴단이 바라던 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굴단이 마주친 것은 바로 수호자들이었죠. 여기에서 굴단은 최후를 맞이합니다. 악마들에게 몸이 찢겨서 죽습니다. 바로 그를 살게라스의 무덤으로 인도한 킬제덴에 의해서 말입니다. 이는 여러 번 언급되는데 워크래프트 3 프로즌 스론에서 마이에브 섀도송이 흔적을 읽으며 언급하고 오디오 드라마 살게라스의 무덤 4부작에서 AU 굴단이 살게라스의 무덤을 찾으면서 다시 한번 언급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었던 내용은 킬제덴의 배신이죠. 굴단은 최후의 순간에 킬제덴에게 배신당해 죽었고 그것은 맹목적으로 힘을 추구하던 한 비뚤어진 오크의 허망한 최후였습니다. 그 허망함은 굴단이라는 인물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교훈 그 자체입니다. 힘을 향한 맹목적인 집착의 끝은 허무하다는 것. 그 후 드레노어는 아웃랜드가 됩니다. 굴단이 죽은 이후 오그림 두메머는 기지를 발휘해 안두인 로서를 죽이지만 그것으로는 승리할 수 없었습니다. 안두인 로서의 죽음은 장군 투랄리온과 얼라이언스 전체의 사기를 크게 올리는 결과를 낳았을 뿐이니까요. 오크는 패하고 얼라이언스는 오크들의 세상 엠뉴 드레노어로 원정대를 보냅니다. 투랄리온, 알레리아, 카드가, 다나스, 쿠르트란으로 구성된 어둠의 문 원정대는 끝내 아웃랜드의 새로운 대족장 넬주를 궁지로 몰아넣었고 마지막으로 넬줄이 굴단의 해골을 사용해서 차원문을 열어 드레노어를 파괴하기에 이르니 이것이 바로 워크래프트2의 끝이었습니다. 그 후 파괴된 엠뉴 드레노어, 즉 아웃랜드의 주인은 마그테리돈이 되었다가 일리단에게 주인 자리를 빼앗기게 되고요. 다시 불타는 성전에서 유저들에 의해 아웃랜드는 해방됩니다. 그리고 여기 새로운 드레노어가 나타납니다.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은 다중우주의 드레노어, 우리가 잘 아는 드레노어와 같지만 다른 세계, 그리고 그것도 아직 오크가 만노로스의 피를 마시기 직전에 그 드레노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드레노어에는 가로쉬 헬스크림이라는 존재가 없죠. 마지막으로 그곳에는 또 다른 굴단이, 힘에 대한 지칠 줄 모르는 열망을 지닌 굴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이너의 와우 스토리 정리 드레노어의 전쟁군주편 다음화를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매주 쉬지 않고 올릴 예정이고 업로드 시간은 매주 일요일 오전 10시입니다. 여러분의 댓글과 질문을 기다립니다. 여러분의 질문을 모아서 새로운 콘텐츠로 만들 생각입니다. 그러므로 워크래프트의 스토리나 설정에 대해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바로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기존의 와우 스토리 정리 요약판이 새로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항상 댓글과 좋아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